예, 모든 종목이 어때요? 예, 그러니까 대지분이 20% 이하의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적자고 부채 비율이 150% 이상이 되고 유불도 없고, 그다음에 청산 가치 대비 시장에서 너무 뭐 엉망진창 거래되는 그런 종목들. 자, 그러니까요. 그런 종목들이 되게 많아요. 신의도 없고 의리도 없고 믿음도 없고 도덕적 기준도 없는 그런 주식을 지칭할 때 쓰는 게 무신무위다. 자, 그렇다는 겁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그 종목인데요. 특례 상장, 뭐 바이오, 뭐 그래서 상장을 시켜놨더니 한다는 게 무슨 뭐 빵집을 하고, 그다음에 뭐 호텔을 운영하고 버섯을 키우고 무슨 화장품을 만들고 버티는 거죠. 버티는 거죠. 그죠? 아직까지 그렇게 하고 싶은가요? 그래서 여기 써 있잖아요. 호텔 버섯 투자다 무너지는 셀레스트라 회생 절차 돌입. 그러니까 이게 뭐라냐면요. 수원회생법원, 이 회사 신청인이 이 회사인데 신청 사유가 뭐냐면 경영 정상화 및 향후 계속기업으로서 가치 보존. 그리고 어쩌고저쩌고. 이거는 뭐 여러분들 들어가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 회사가 무리한 호텔 스마트팜 투자로 유동성 위기 심화. 아니라니까요. 이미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상장에서 정말 이게 기술이 좋은데 돈이 없다 그러면요. 그거는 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해주던가 아니면은 뭐 엔젤 투자 이런 쪽에서 받아서 정말 봤더니 어머 성공했어. 그래서 뭐 매출도 뛰어나고 쉽게 얘기하면 이제 흔히 대박이 났다고요. 그러면요. 그때는 이제 상장해도 돼요. 그럼 상장이 된다니까. 그건 개인 투자자들이 그 회사를 믿고 야 괜찮네 그러고 투자를 하는 거죠. 그리고 뭐 배당도 받을 수 있고 아니면 주가 수익으로 얻을 수 있는 건데, 아니 5년 연속 적자에 매출도 없고 뭐 직원들 월급도 못 주는 그런 회사가 상장을 시켜서 개인 투자자들의 그 코 묻은 돈을 뺏는다는 거는 좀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이 회사가 무리한 호텔 무슨 저 버섯 키우고 해서 유동성 위기가 심화된 게 아니라 애시당초 다 털고 조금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대개는 이제 넘기는 거죠. 20% 이하가 되면요, 회사를 대개 넘겨요. 예, 그래서 마지막 또 발악을 하죠. 예, 그래서 회생 절차 신청과 stalking horse M&A 동시 추진. 그래서 stalking horse를 무슨 얘기냐면요. 기업을 매각하기 전에 인수자를 내정하고요. 경쟁 입찰로 좋은 조건을 제시할 다른 인수자를 찾는 인수 합병 방식인데 이 회사가 stalking horse M&A 동시 추진한다.
정말 그럴까? 이렇다면요, 이 회사가 대주주 지분이 뭐 40-50% 돼야 되고요. 매출액은 뭐 아직은 크지는 않습니다만 영업이익도 좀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채 비율은 거의 없고요. 유보율도 좀 어느 정도 있고, 뭐 그러니까 호텔하고 뭐 이렇게 버섯 키우니까 그렇죠? 유보율이 있고, 그 다음에 뭐, 가치가 시장 대비 어느 정도 평가가 잘 돼 있는, 이렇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 회사를 인수는 할 수 있겠죠. 그죠? 정말 그럴 만한 회사냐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를 좀 봤더니요. 셀레스트라가 무슨 회사인가 봤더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동사는 2011년 게놈 기반 바이오헬스 정보 처리와 혈액, CTC 검출 플랫폼 서비스를 위해 설립되어 가지고 2020년 코스닥에 상장하였음. 2020년 기억하세요. 게놈 기반 바이오헬스 정보 처리, CTC 동시 검출 기술, 다중 오믹스 분석으로 암 질병 조기 진단 서비스를 개발하여 자체 바이오 빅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연구 상용화를 진행하고 있고, 게놈 기반 헬스케어 액체 생검 플랫폼 4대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요, 여기서 써 있는 거로 봐서는요, 정말 이 회사가 기술이 좋고 앞으로 성장성, 수익성, 그렇게 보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다 찾아보세요. 몇백 개나 되는 바이오 종목들이라고 하는 것들이 정말 그럴까? 정말 그럴까? 저는 아무리 찾아봐도요, 정상적인 종목이 없더라, 거의. 예, 저는 그렇게 보여요. 예, 그래서 이 그림으로 봐서는 정말 이 회사, 예, business summary로 봐서는 정말 뭐 하여튼 집 팔아서라도 사고 싶은 그런 회사잖아요. 그럼 이렇게 보자고요. 그런데 이 회사가 왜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하고 그다음 회사 이름을 이렇게 바꾸면 안 돼요. 클리노믹스가 이제 셀레스트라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자, 어쨌든 어떤 종목이 주가가 계속 빠지고요. 대주주 지분이 없고 사장님 얘기한 대로 기준과 원칙, 기준이 벗어나는데 갑자기 회사 이름을 바꾼다 그러면 그냥 조용히 손해를 받더라도 빠져나오는 게 가장 좋다. 그래서 이 회사가 감사 의견 거절 받으면서 상장 폐지 심사 절차 밟고 있는데 이런 회사를 누가 인수를 한다? 예, 그럴 리는 없어요. 예, 그럴 리는 없어요. 아시겠죠? 없습니다. 자, 끝. 자, 그러면 셀레스트라를요, 이거는 좀 충격적입니다. 지금 현재 거래 정지된 종목인데요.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상단에 얼마라고 돼 있냐면요. 22만 9천 원. 22만 9천 원입니다. 뭐라고요? 22만 9천 원이었습니다. 이 회사가 상장해서 22만 9천 원. 그리고 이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되고요. 지금 5,200원에 거래 정지된 회사인데 22만 9천 원, 21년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5년 달임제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그 어느 해, 그러니까 늘 대통령 임기가 시작되는 첫 해부터요, 5년 동안 어느 때 이런 종목들이 많이 들어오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월봉이고요. 이거 연봉으로 봤어요. 연봉으로 봤더니요, 놀랍습니다. 얘는 시작하자마자 작정을 하고 얼마? 여기 22만 9천, 22만, 예? 22만 9천 원 찍고 그냥 계속 빠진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거래 정지. 그리고 막 안 되니까 무슨 뭐 호텔도 운영하고 버섯도 운영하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이 회사 대주주 지분이 몇 퍼센트라고 돼 있냐면 여기 12%라고 돼 있어요. 12%는 즉 88%는 누가 들고 있다? 민심이 들고 있다. 민심. 국민이 들고 있다. 민심 달래기. 어? 개인 투자자. 그러니까 안 돼요. 아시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띄워볼게요. 12%. 그리고요, 여기 보이십니까? 안정성 지표라고 해서요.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은요, 보이지도 않고요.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은요, 엄청나게 많죠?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저는요, 법을 좀 바꾸자. 대주지분 20% 이하가 되면, 에? 20% 이하가 안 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괜찮아요. 그리고 3년 연속 적자까지는 버틸 수 있으나 3년 차에도 영업이익이 적자다 그러면요, 퇴출을 시켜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뭔가 기술이 있지도 않은데, 여러분 초전도체 있지도 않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로 해서 뭐 현혹해서 주가를 좀 부양시키다 그러면요, 우리 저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제는 원금까지 뺏겠다. 원금, 예, 작전 원금까지 뺏겠다고 하셨으니까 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 회사 이거 쫙 보세요. 이게 그죠? 애시당초 없었다니까요. 그냥 분기 실적하고 뭐 거래정지 되기 전에 계속 적자였습니다. 그죠? 그 여기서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예, 부채비율이 800%. 이건요, IMF 우리가 맞을 때, IMF 때 그때 일어나는 거고요. 최근 거래정지 되기 전, 예, 분기 실적 보니까요, 부채비율은 완전 잠식이고요. 유보율은 해당 사항 없음. 다 뺀 거예요. 사무실. 싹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는요, 이 회사가 청산 가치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예요. 예. 근데 어떻게 저 금액에 거래가 될 수 있었으며, 어떻게 이런 회사가 어떻게 상장을 했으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액면가 100원에 자본금 2억입니다. 2억.
100원짜리가 액면가가 22만 9천 원. 거의 23만 원. 100원짜리가 23만 원. 예. 과연 2억일까요? 여러분, 물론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도 계시겠지만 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바이오 기업이 특례 상장으로 한국거래소 허가를 득해서 들어왔는데 이거는 뭐 아무리 봐도 그냥 100% 작전이지 정상적인 종목이 아니었다. 무심무의 신의도 없고 의리도 없고 믿음도 없고 도덕적 기준도 없는 이 주식시장, 이거를 살려야 됩니다.